그다음 또 하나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번 써보세요. 안녕하세요. 그냥 써도 됩니다. 이번에는 우리 왜 A 태그 배울 때 같이 배웠던 태그 기억나시나요? 줄바꿈할 수 있는 태그였었는데 B, R, BR 태그였죠? BR 태그 띄어서 쓸게요. 자, 요렇게 BR 태그는 여러분 줄바꿈을 할 수 있는 그런 태그였죠. 이렇게 엔터가 안 먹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줄바꿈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BR 태그를 써야 됐어요. 그러면 줄바꿈이 되죠. 근데 줄바꿈이 아니라 띄어쓰기를 내가 하고 싶다. 띄어쓰기도 사실 안 되거든요. 한 칸 이상 안 됩니다. 한 칸 초과로 안 되죠. <clears throat> 딱 한 칸까지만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두 칸을 띄우던 세 칸을 띄우던 무조건 한 칸까지밖에 안 띄어집니다. 그쵸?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내가 띄어쓰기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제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. 요거 기호 있죠? and라고 하나요? 요거를 A and B 할 때 요런 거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사실 이 기호의 이름은요, ampersand입니다. 그래서 ampersand하고 nbsp 그 다음 세미콜론까지 요게 문법이거든요. nbsp 띄어쓰기 한 칸입니다. 띄어쓰기 한 칸. 띄어쓰기 한 칸. 조금 문법이 뭔가 복잡하게 생겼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NBSP라는 뜻이 이게 Non-Breaking Space라고 해서 줄바꿈이 되지 않는 공백 하나를 뜻하거든요. 그래서 HTML에서는 공백을 아무리 여러 개만 써도 하나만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 특수한 공백을 넣고 싶을 때 NBSP를 씁니다. 이렇게 NBSP.